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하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은 임장 영상이 아니고 권리분석만 해보려고 하는데 구독자분께서 이제 연락을 주셨습니다. 연락을 주셔서 요 경매 물건을 어떤 분이, 어떤 유튜버 분이 권리분석을 했는데 뭔가 좀 이상하다는 거예요. 맞아 떨어지는 게 없고, 그래서 제가 그분 영상을 보니까 잘못된 점들이 몇 가지가 보여서 하나씩 짚어보고자 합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건 번호는 2020 타경 9130번 사건이고요. 물건이 총 3건이 있는데 요 중에 1번 물건이고요. 통영에 있는 원룸입니다. 3월 4일에 이제 기일이 잡혀 있고 현재 두 번이 유찰돼서 3억 5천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일반적인 내용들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인데 임차인에 대한 권리 분석이 조금 잘못된 것 같은데 대항력이 없는 분들은 넘어가고, 맨 처음에 요 401호 요 전세권자 요 분부터 보셨는데 일단은 요 분은 후순위 전세권자입니다. 자, 말소 기준권리 최초 담보물건은 2016년 4월 6일에 근저당권이고 401호 같은 경우에는 전세권 등기자고요. 말소 기준권리 근저당권 이후에 전세권 설정 등기를 한 후순위 전세권자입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후순위 전세권자이기 때문에 경매로 낙찰되면 요 전세권은 소멸을 합니다. 없어지고 배당을 받을 게 전혀 없고요. 근데 이분이 만약에 전입신고를 하고 배당 요구까지 했다면 이분은 1,700만 원까지는 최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었던 분인데 어쨌든 전입신고를 못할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은 요 전세권은 소멸을 하고요. 배당금은 전혀 없습니다. 자, 문제는 302호와 402호인데 여기서부터 조금 복잡합니다. 요 경매 정보지상으로만 봤을 때 최초 담보물건은 2016년 4월 6일에 요 근저당권이고 요 302호와 402호는 전입 일자가 요 최초 담보물건보다 빠릅니다. 그래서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못 받게 되면 낙찰자가 그 부분을 인수를 해야 되는데 요 경매 정보지상으로만 봤을 때 요 2천만 원과 5천만 원 해서 총 7천만 원을 인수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인수를 합니다. 인수를 하는데 전액이 아니고 일부를 인수를 하게 되겠죠. 자, 2016년 4월 6일 요 최초 담보물건의 설정 일자 2016년 3월 31일 요게 이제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보증금이 5천만 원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1,700만 원까지 소액 임차인으로서 최우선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경매 정보지상으로만 봤을 때 전입신고했고 배당 요구했고 전입신고했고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2천만 원 중에 1,700만 원, 5천만 원 중에 1,700만 원 배당을 받아가기 때문에 그 차액 300만 원과 3,300만 원을 낙찰자가 인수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302호가 최초 7천만 원으로 계약을 썼었는데 2020년 9월 22일에 402호는 5천으로 재계약서를 썼고, 그리고 302호, 요 302호는 2020년 9월 23일에 2천만 원으로 계약을 썼다고 하면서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2020년 9월 21일에 돼 있는데, 강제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그래서 요분 같은 경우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계약서를 썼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못 받는 부분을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이유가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가 2020년 9월 21일에 되었고 그 이후로 계약을 한 사람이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 요것도 잘못됐는데 경매 개시 결정 기입 등기 날짜 자체도 잘못됐습니다. 그 기준이 잘못됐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요 등기인데요. 강제경매 개시 결정의 등기가 2020년 9월 21일에 있었고요. 그런데 요 강제경매 개시 결정은 압류와 동일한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강제경매 개시 결정은 3번 가압류, 요 3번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되면서 압류의 효력이 발생이 됐고요. 그러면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될 때는 요 강제경매 개시 결정의 등기, 압류 등기가 2020년 9월 21일에 있었지만 가압류 한때로 소급이 됩니다. 그래서 요 강제경매 개시 결정의 등기는 2020년 9월 20일에 등기가 되어 있지만 실제 효력은 2019년 7월 9일에 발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되면 2019년 7월 9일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돼서 압류의 시점이 가압류로 소급을 하고, 그 이후로 전입을 하신 분들 202호, 201호, 또 302호, 402호 미상은 넘어가고요. 요분들한테까지 효력이 미칩니다. 왜냐하면 요분들이 계약을 했을 때 등기상에 요 가압류가 있었습니다. 있는 상태에서 이제 계약을 한 거죠. 아마도 집주인이 이 가압류는 금액도 얼마 안 되고 2천 얼마니까 주택 금액에 비해서 금액이 얼마 안 되니까 금방 정리가 될 거다라고 했겠죠. 그렇게 계약을 했을 거고, 그래서 정상적이라면 요분은 2천만 원 중에 1,700만 원을 배당을 받을 수가 있고, 또 201호 요분은 800만 원 전액을 배당을 받을 수가 있는데, 요분들은 가압류가 되고 가압류 등기를 확인하고 계약을 했기 때문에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되지 않고 가압류 상태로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상관이 없지만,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가압류 청구 금액이 2019년 7월 요 당시에 2,100만 원 정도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는 이자가 더 붙었겠죠. 그래서 2,000 몇백만 원, 뭐 3천만 원까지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2,000 몇백만 원 이자가 붙어 있을 건데, 요 가압류 채권자의 청구 금액 범위 안에서는 처분금지 효력이 요분들한테 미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요분은 1700, 요분은 800 전액을 배당받을 수 있는데 가압류 채권자의 청구 금액 안에서 처분 금지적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이 1700만 원에서 800만 원에서 얼마가 깎입니다. 채권자와 청구 금액 안에서 안분이 되는데 계산은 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저는 계산할 줄 모릅니다. 저는 산수만 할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1700만 원, 요분 같은 경우 1700만 원, 요분 같은 경우 800만 원 전액을 받을 수는 없고 쉽게 말해서 원래 받아가야 되는 배당금에서 조금 깎인다고 보면 되죠. 그런데 가압류 청구 금액 자체가 큰 금액은 아니기 때문에 많이 깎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조금 깎일 것 같아요. 안분된 비율에 따라서 일부가 깎일 거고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배당 채권자들, 은행하고 이제 소액 임차인 범위 안에 있는 임차인 분들이겠죠. 요분들이 채권자들끼리 이제 싸워야 되는 문제고요. 배당 이의를 통해서 싸워야 되는 문제고, 낙찰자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어쨌든 배당 절차에서 배당 채권자들이 따져볼 문제고요. 낙찰자가 따져볼 건 아닙니다. 요거는 저희는 신경을 안 써도 되고요. 어쨌든 이 외에도 특히나 요런 가압류가 본압류로 이행이 되면서 진행이 되는 강제경매 같은 경우에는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됐을 때 압류의 효력이 발생하는 게 아니고 압류의 효력이 가압류 시로 소급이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어떠한 권리관계가 또 배당이라든가 이런 관계들이 변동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경매 개시 결정 시점이 언젠지를 판단하는지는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다음으로 302호, 302호가 2020년 9월 23일에 2천만 원으로 재계약을 했는데 이거를 낙찰자가 알아야 된다. 이게 사실이라면 더더욱 낙찰자가 안 할 게 없습니다. 이분의 지금 302호의 전입신고가 2016년 4월 4일로 조사가 돼 있는데 이게 지금 조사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이 매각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작성을 하는데 잘은 없습니다. 뭐 웬만하면 이게 맞는데, 웬만하면 맞는데 사람이 하는 일인지라 법원 직원들도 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실수를 할 수가 있는데 302호가 2020년 9월 23일에 재계약을 했는데 302호 요분이 주택임차권 등기를 해놨습니다. 자, 임차권 등기는 계약기간이 다 돼서 보증금을 받아서 이사를 나가야 되는데 집주인이 돈을 못 내줍니다. 돈이 없다고 돈을 못 내줄 경우에 돈을 못 내주는데 나는 이사를 가야 돼요. 근데 이사를 가면 또 전입신고를 해야 되죠. 전입신고를 하게 되면 2016년 4월 4일에 전입신고를 했는데 이 전입신고를 빼버리면 대항력이 깨져버립니다. 보증금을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전입신고가 빠져버리면 보증금 보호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럴 경우에 임대인 동의 없이, 집주인 동의 없이 임차인이 요런 사실을 소명을 해서 법원에 신청을 하면 강제로 주택임차권 등기를 할 수가 있고, 주택임차권 등기를 신청을 하고 등기가 된 걸 확인을 하고 다른 곳에 이사를 가서 전입신고를 하더라도 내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는 기존의 대항력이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주택임차권 등기는 법원에 신청을 하는데 임차권 등기를 하려면 이런 서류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 기본적인 거는 넘어가고 임차인이 신청 당시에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을 취득한 경우 점유 시작한 날과 주민등록을 마친 날을 소명하는 서류, 그리고 우선 변제권, 이거 확정일자입니다. 우선 변제권을 취득을 했다면 주택을 점유하기 시작한 날과 주민등록을 마친 날을 소명하는 서류, 확정일자가 찍혀있는 계약서 등을 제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이 주택임차권 등기를 하면서 임대차 계약은 2020년 9월 23일자에 계약서를 제출했을 거고요. 주민등록일자, 주민등록이 이제 전입일자입니다. 전입일자고 주민등록을 한 날 점유를 한 걸로 이제 추정을 하는데 2020년 9월 22일에 주민등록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점유하기 시작한 날과 주민등록을 마친 날을 소명하는 서류를 제출하는데 요 서류가 등본입니다. 주민등록 등본, 등본상에 전입일자가 나오기 때문에 아마 등본을 제출을 했을 거예요. 그럼 등본상의 전입일자가 2020년 9월 22일이라는 거예요. 결론은 실제가 어쨌든 주민등록상 전입일자가 2020년 9월 22일이기 때문에 이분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대항력이 없는 걸로 보이고요. 다음으로 402호, 요 402호가 최초의 302호, 302호의 계약자였고 원래 7천만 원으로 계약을 했다가 뒤에 재계약을 하면서 5천만 원으로 보증금을 감액을 해서 재계약을 했는데, 그분이 말씀하기를, 권리 분석을 하신 다른 분이 말씀하시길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최초 302호에 전입이 돼 있다가 보증금을 감액을 하고 402호에도 옮기더라도 다가구 주택이기 때문에 전입일자가 유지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이 성립을 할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맞습니다. 만약에 2016년 4월 4일에 302호로 전입신고를 했다가 2020년 9월 22일에 같은 지번에 402호로 전입신고를 했다면 그러면 전입신고는 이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후 양시에 점유를 했던 것을 증명을 하면 이 점유는 계속 점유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만약에 중간에 다른 데 갔던 게 없었다면 요번에 최초 전입신고는 요때로 판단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된다면 배당 요구한 금액 요 5천만 원, 요 5천만 원에서 배당을 못 받는 금액은 인수를 해야 되겠죠. 근데 요 조사서 상으로, 현황 조사서 상으로, 매각물건 명세서 상으로 봤을 때는 2020년 9월 22일자에 따로 전입신고가 돼 있다는 건 어딘가로 다른 데로 전입을 했다가 다시 이쪽으로 전입을 한 거기 때문에 아마 전입 날짜가 요때하고 요때 사이에 어딘가에 한 번 더 전입을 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때와 요때 사이 중간에 어딘가에 전입이 끊겼고, 자 1번 전입을 했고 2번 어딘가에 전입을 또 했다가 3번 마지막에 최후에 이쪽으로 이제 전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전입 신고가 이어지지 못하고 중간에 끊어져 버린 거죠. 요분도 마찬가지 대항력이 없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가압류 때 들어온 게 아니고 본압류 이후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까 202호, 201호하고는 또 다릅니다. 왜냐면 요분들은 요때 들어왔을 때 가압류가 있을 때 들어왔지만 살다 보니까 가압류가 본압류로 바뀌면서 그렇게 해서 압류의 효력이 미치는 거고, 근데 요분은 2020년 9월 20일자인 요분들은 가압류도 확인이 된 상태고 강제경매 개시결정 등기, 본압류까지도 등기가 된 이후에 전입이 됐기 때문에 요분들은 아예 배당 요구를 하더라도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도 못 받아갈 걸로 보여집니다. 대항력은 아예 없고요. 소액 임차인으로서 배당도 못 받아갈 걸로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어떤 302호, 402호 전부 대항력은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일이 생긴 이유는 일단은 현황조사서와 매각물건 명세서도 가장 공신력 있는 법원에서 작성하는 서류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자주 있는 일은 아닙니다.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 종종 잘못 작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실수를 할 수가 있는데, 왜냐하면 전입일자를 현황조사는 집행관이 하는 건데 이 매각물건 명세서 작성을 2021년 11월 25일에 했는데요. 임차권 등기가 2021년 8월 5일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요때 임차권 등기가 될 때 주민등록일자하고 다 확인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잖아요. 됐는데 요거를 왜 2016년 4월 4일로 해놨는지 모르겠네요. 현황조사상의 전입일자를 2016년 4월 4일로 해놨습니다. 주택임차권 등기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실수인 것 같습니다. 실수인 것 같고, 권리신고는 마찬가지로 2016년 4월 4일에 했는데, 권리신고란 건 해당 당사자가 그냥 두 장을 하는 겁니다. 일방적일 수도 있고 맞든 안 맞든 내가 이때 들어왔다, 이때 전입을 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 권리신고는 소송이 아닙니다. 재판이 아니기 때문에 주장을 할 수 있는 자가 주장을 하면 다 받아줍니다. 유치권 아시죠? 이 유치권이 가장 대표적인 권리신고 중에 하나입니다. 유치권의 뭐 99% 이상이 거짓말이라고, 99% 이상이 성립이 안 된다고, 뻥이라고 뭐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건데, 만약에 진짜로 내가 유치권자고 돈을 받을 게 1억이 있다. 그리고 유치권 성립 요건을 다 갖췄다. 성립 요건을 다 갖췄는데 1억을 써야 되는데 모르고 0을 하나 더 썼어요. 그럼 10억이 돼버리는데 나도 모르게 이제 10억이 신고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도 법원에서 받아줍니다. 그래서 피해보는 분들이 좀 많을 수가 있는데, 어쨌든 요 권리신고는 이분이 주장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될 수 있는데, 요 현황조사가 이렇게 된 거는 제가 봤을 때는 법원의 실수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에 지금 402호, 402호는 현황조사상에 2020년 9월 22일이라고 전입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전입신고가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최초 요때 전입을 했다가 어디에 다른 곳에 전입을 했다가 다시 일로 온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분 모두 대항력도 없고 또 소액임차인에 해당도 안 되기 때문에 배당금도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영상이 되게 길어진 것 같은데 어쨌든 제 결론은, 자, 문제가 되는 요 302호, 402호 전부 대항력은 없고 소액 임차인으로서의 배당금도 못 받아가는 그런 위치에 있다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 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